안녕하세요. 초코네집 다육입니다. 자, 봄은 봄이죠. 봄은 봄이어서 꽃이 이렇게 만발했어요. 요거는 세토사인데 세토사 꽃 좀 보실래요? 예, 벚꽃이 따로 없죠. 어, 벚꽃에 꽃 피듯이 세토사 꽃이 벚꽃이 만개했어요. 세토사 벚꽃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다. 어, 예, 너무 예뻐서 예쁜 화분에다가 분갈이 해줄까 싶어서 지금 카메라를 켰어요. 음, 얘도 어, 그냥 뿌리에 물이 안 가게 그냥, 그냥 떠서 옮길 생각이에요. 열심히 한번 옮겨봐야죠. 예쁜이들. 어, 지금 꽃이 피고 있는데 덴섬은 꽃이 지금, 지금 얘가 요즘에 이렇게 만개하거든요. 덴섬. 오후에 꽃이 피나봐요. 얘는. 어, 지금 두 시인데 네 시쯤 되면 활짝 펴 있더라고요. 자, 이 예쁜이들을 제가 동생한테 생일 선물 받은 화분이 있어요. 음, 예쁜 화분에다가 분갈이 해줄까? 요거는 꽃담분입니다. 꽃담분. 꽃담분 여기에다가 분갈이 해줄까 생각 중입니다. 이렇게 꽃담분 보라색이랑 꽃담분 노란색에다가 분갈이 해줄게요. 어, 지지난주에, 지난주에 제가 생일 선물로 받았습니다. 음, 한번 얘는 그냥 옮겨야 돼요. 얘네들은 음, 여기에다가 어, 깔망 깔고, 깔망 어디 깔망을 찾아서 잠시만요. 깔망, 으, 으, 으. 깔망. 자, 깔망. 어? 들어갈까? 들어, 깔망. 오, 좋아요. 깔망 깔고. 그다음에 배수측. 오! 어우, 나 깜짝이야. 뒤에 넘어갔어. 뒤에 떨어졌는데 예쁜이 꽃담분 하나, 하나가 더 떨어졌네요. 얘도 심어주라고 지금 얘가 그러는 것 같죠? 기다려봐. 너는 이따가 심어줄게. 자, 세토사를 그대로 한번 옮겨볼게요. 아, 우선 얘 흙.
흙 좀 넣고, 흙 좀 넣을까요? 아이고, 흙 좀 넣고, 음, 뾰족하게, 뾰족하게. 아닌데? 어, 그대로 떠야 되는데. 그대로 나와야 돼요. 어허. 그대로 나와야 됩니다. 그렇지. 그렇죠. 얘가 토분해서 예쁘게 자라. 와, 예쁘다. 어때요? 음. 예쁘지요? 예뻐요. 아, 자, 여기에다가 음, 잠깐만요. 흙을 좀 더 채울까요? 얘가 틈이 없어, 틈이. 여기를 놓고, 음, 너무 많이 났다. 아까가 맞았나 봐. 이렇게. 어, 예뻐요. 음, 음, 동생 은주가, 은주가 선물한 꽃담분에 분갈이 예쁘게 하고 있어, 은주야. 음. 봄의 전령사, 벚꽃, 벚꽃 같은 세토사 꽃이 폈어요. 예, 뿌리에 물이 안 가게 그대로 분갈이 해보겠습니다. 그대로 분갈이 해볼게요. 아, 예뻐요. 또 꽃이 피면 또 여자들은 설렘설렘 하잖아요. 음, 음. 벚꽃놀이 가고 싶고, 그렇죠? 저기 남쪽에는 유채꽃이 활짝 폈더라고요. 음. 유채꽃도 피고, 음. 음, 예쁘다.
세토사 꽃 예뻐요. <laughs> 자, 그리고 자, 또 하나 더 덴섬을 심어봐야죠. 덴섬 어떤 게 어울릴까? 음, 우선 여기 보라색에다가 해봤으니까 얘 좀 털고. 근데 얘 덴섬은 뿌리가 나와야 된대잖아요. 어, 뿌리가 나와야 돼서 얘 양분을 많이 주지 말라 그랬는데, 덴섬을 한번 분갈이를 해보겠습니다. 요거 아는 언니가, 우리 키핑 더 매니아 언니가 이거 선물해 준 거거든요. 얘가 꽃이 폈으니까 그대로 옮겨야 돼요. 제가 어저께 관수를 해갖고, 으, 안 돼, 안 돼. 아, 얘가, <gasps> 얘가 이랬구나. 얘를 좀 올려 심어야 되는데. 근데 얘가 뿌리가 엄청 길어요. 그래서 얘를 좀 빼겠습니다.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우선 다시 다, 다시 다 묶고요. 제가 처음이라서 어떻게 분갈이 하는지를 몰랐어요. 아까 얘를 완전 콱 묻어줬는데 묻어주면 안 될 것 같은. 그래서 조금 올려서 심을게요. 다시 뿌리가 조금 뜯기긴 했는데 다시 다시 올려서.
이렇게 뿌리를 올려서 심어 보겠습니다. 음, 뭐 핑크 장갑잎은 이게 뭐 구근이 뭐 추위에 떤다 그러는데 자기가 필 때 되면 피겠죠. 그쵸? 어, 여기에다가 분재처럼 키운다고 했으니까 분재 같나요? 네, 마사. 자기는 이렇게, 음, 이렇게 콩콩이는 하는데 더 이상은 하지 않으신대요. 저도 콩콩이만 하고, 음, 잠깐 왼손부터 그냥 올려줄게요. 음, 왼섬, 그 다음에 세토사. 세토사는 마사 깔 것도 없어요. 없을 것 같아. 오, 안 돼, 안 돼. 너 뿌리가 뽑히면 안 돼. 응. 얘네는 물을 좀 줘야 되겠죠. 둘 다 물을 좀 주겠습니다. 둘 다 어제 물 먹었는데, 어제 물 먹었으니까 오늘 또 물을 좀 주겠습니다. 음, 오늘은 캠핑장 동생이 실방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도와주러 가야 돼요. 자, 이렇게 분갈이 해봤습니다. 정면에서 보여드릴게요. 어디? 예쁜 여기다가 놓고 이렇게 놓고, 아, 이쁘다. 예뻐요, 예뻐. 어, 얘네들 다 치우겠습니다. 다 치우고 잠시만요.
자, 정면에서 세토사, 아, 이쁘다. 덴섬 이렇게 꽃이 폈어요. 어, 둘 다 물 좀 줘야겠죠. 둘 다 물 좀 주고. 뒷모습 이리 보아도 예쁘고 저리 보아도 예뻐요. 자, 이름표 달고 얘는 세토사, 얘는 덴섬이었어요. 자, 봄 소식을 알리는 예쁜 꽃이 피었어요. 음흠, 벚꽃, 벚꽃 같은 세토사 너무 예쁘죠? 자, 지금까지 초코네집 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